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커리어 홍중희 대표입니다. 오늘은 최근 MBB로의 이직 성공 사례가 부쩍 늘어나고 있는 이공계 출신 지원자분들이 resume를 작성할 때 주의해야 할 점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resume는 MBB 컨설턴트의 눈높이와 관심사에 맞춰야 합니다. 우선 이공계 박사의 경우 기존의 학술 분야에서 활용하던 CV를 그대로 제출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럴 경우 내용에 대한 이해가 어려울 뿐더러 컨설팅 분야에 대한 관심도 적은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R&D 지원용 CV 스타일과 같이 단순한 연구 성과에 대한 강조에 그치기보다는 컨설턴트로서 발휘할 수 있는 문제 해결 능력과 실질적인 비즈니스 임팩트를 보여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기술 용어나 영어 약자는 가급적 풀어써서 비전문가들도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Resume의 독자인 MBB recruiting 담당자와 인터뷰어들은 해당 분야의 최신 기술 지식이 부족할 수 있다는 점을 감안해야 합니다. 즉, 지원자의 분야에서는 익숙하고 당연히 알고 있는 개념이고 용어일지라도 비전문가인 독자들을 위해 최대한 쉽고 친절하게 풀어써서 이해도를 높여주는 방식으로 resume를 작성해야 합니다. 둘째, 경영 전략적인 시각에서 resume 내용을 풀어서 설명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컨설팅의 업무 내용과 함께 경영 전략의 주요 이슈들을 깊이 있게 이해한 후 자신의 업무 내용을 컨설턴트의 시각으로 해석해서 resume에 녹여내야 합니다. 생산 및 운영에 대한 전문성을 가지고 operation 컨설팅을 지원하는 경우에도 생산성 향상 및 효율 개선, 원가 절감 등 비즈니스적인 임팩트가 어떤 부분에서 있었는지를 강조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셋째, resume의 가독성과 양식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가끔 이공계 지원자분들이 resume의 양식과 글자 폰트 등 보여지는 부분에 대한 신경을 쓰지 않는 실수를 범하는 경우를 보곤 합니다. 컨설턴트는 문서로 자신의 업무 결과물을 전달하는 사람들이기에 시각적으로 보이는 형식에 대해 매우 예민하게 반응합니다. 깔끔하게 정리되지 않은 resume의 경우 아무리 내용이 좋더라도 안 좋은 선입견을 가지게 될 수 있습니다. 글의 내용, 줄간격, 여백이나 볼드 등을 꼼꼼히 살펴보고 문서를 최대한 깔끔히 정리하여 완성도 높은 형식의 resume를 만들도록 합시다. 마지막으로 차별화 포인트를 강조해야 합니다. Resume에서 영어와 중국어 등 외국어 능력, 재무, 회계, 마케팅, 경영 전략 등 경영학 공부 경험 및 관련 자격증, 경영전략 학회 활동이나 리더십 경험 등을 강조할 수 있다면 다른 이공계 지원자들과 차별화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공계 경력직 지원자들의 MBB 지원용 resume 작성 방법에 대해 소개해드렸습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들의 MBB 지원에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